그리고 또 어려웠던 거, 아, 예? 아, 민석씨. 말 그대로 Shape of Dreams. Dream이 뭐예요? 꿈이죠. 그래서 잠옷을 입은 겁니다.
반갑다몽.
뭐뭐뭐 안녕하세요. 맞습니다. 우정잉 님이 네, 누나세요. 저보다. 아니 이게 채팅이 보여가지고 제가 좀 늙었다라고 하시길래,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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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늙었다고 했어요?
예, 이게 그거에 대해서 많이 좀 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사람들이 이게, 예.
누가 누가 늙었다고 했지? 아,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말라몽.
마마마 괜찮다 뭐. 이게 한 판 하면은 질리는 게 아니에요. 계속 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음. 그리고 또 어려웠던 거, 아, 예? 아, 민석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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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지금 그, 예, 그, 어?
어, 근데 아예 그게 없네.
나 광, 뭐가?
인기척.
아니, 저, 어, 나 깜짝 놀랐어. 아, 나 지금 좀 이따 갈게요. 예. 아, 예, 그, 아, 죄송합니다. 예.
아, 괜찮아요.
아, 죄송합니다, 우정님.
아, 괜찮습니다.
아, 예. 어, 그래서, 어, 어려웠던 거는요, 좀, 그, 그, 뭐냐.
아, 네. 네.